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을 위한 약사 유스티노입니다. 오늘은 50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건강정보, 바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을 단순한 피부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대상포진은 단순히 물집만 생기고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 눈에 침범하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고 심하면 뇌에까지 퍼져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그럼 대상포진이 어떤 병인지부터 천천히 알아볼게요. 대상포진은 어릴 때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 안 신경에 숨어 있다가 나이가 들거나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깨어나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처음엔 피부가 따끔거리고 이어서 물집이 무리지어 생기고 불에 데인 듯한 통증이 생깁니다. 피부 발진이 사라진 뒤에도 몇 달, 길게는 몇 년 동안 신경통이 계속될 수 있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대상포진이 얼굴이나 머리 쪽으로 올라오는 경우입니다. 눈에 생기면 각막이 손상되고 시력이 떨어지며 심하면 실명까지 올 수 있습니다. 이걸 눈 대상포진이라고 해요. 또한 드물게는 바이러스가 뇌로 퍼져서 뇌염이나 뇌수막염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럴 땐 열이 나고 두통이 심하고 목이 뻣뻣해지고 정신이 혼란스러워지거나 방향 감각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발작이 생기거나 한쪽 팔이나 다리에 마비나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시야가 흐려지거나 시력이 갑자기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무서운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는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행히도 대상포진 백신이 있습니다. SHINGRIX는 유전자 기술로 만든 재조합 백신으로 바이러스의 일부만 사용해 면역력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바이러스를 직접 넣지 않고 바이러스 단백질 일부만을 안전하게 표현하게끔 한 유전자 재조합 기술이 탄생시킨 백신이에요. 그래서 부작용 위험이 낮고 면역 효과도 뛰어납니다. 백신 자체로는 총합 2번 맞으면 됩니다. 첫 번째 주사를 맞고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한 번 더 맞으면 완료입니다. 그럼 누가 맞아야 할까요? 흔히 만 50세 이상 성인은 모두 접종 대상입니다. 예전에 대상포진을 앓았던 분도 맞는 것이 좋고 과거에 ZOSTAVAX라는 백신을 맞았던 분도 SHINGRIX로 다시 맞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수두를 앓은 기억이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수두에 걸린 기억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대상포진 백신 접종이 가능합니다. 미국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1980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 대부분은 수두 바이러스에 이미 감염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단 다음에 해당되시는 분은 대상포진 백신을 피하셔야 합니다.
첫째, 백신 성분에 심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적이 있는 경우. 둘째, 현재 대상포진을 앓고 있는 중인 경우. 셋째, 임신 중인 경우 대상포진 백신을 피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기와 같은 가벼운 증상이 있을 때는 대상포진 백신을 맞아도 괜찮으나, 하지만 열이 있든 없든 중증도 이상의 감염이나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회복할 때까지 백신 접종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신은 어디서 맞을 수 있을까요? 미국에서는 동네 흔한 약국이나 주치의 병원에서 접종이 가능합니다. 메디케어나 민간 보험을 통해 거의 모든 비용이 지원되는 경우도 많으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국에서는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저 대상포진 백신 맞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보건소나 내과병원에서 접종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건강보험이 적용되지는 않아서 자비 부담이 있으실 수도 있지만 실명이나 뇌염 같은 위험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대상포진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닙니다. 눈을 멀게 하거나 뇌를 손상시킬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주사 2번이면 노후 건강을 더욱 지킬 수 있습니다. 50세 이상이시라면 또는 부모님이 해당되신다면 지금 꼭 예방접종을 고려해보세요. 당신의 건강은 지금의 작은 선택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